다음은 의사일정 제3항 안성시 지방행정동우회 육성 및 지원조례 폐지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윤석원 소통협치 담당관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소통협치 담당관 윤석원입니다. 저희 부서 소통협치 담당관 소관 안성시 지방행정동우회 육성 및 지원조례 폐지 조례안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폐지 이유는 2020년 3월 31일 지방행정동우회법이 제정 시행되어 행정동우회의 법적 지원 근거가 마련되었고 재정지원 사업 대상이 해당 법률에 명시됨에 따라 안성시 지방행정동우회 육성 및 지원조례를 폐지하고자 합니다. 사전입법 예고사항은 2020년 11월 18일부터 12월 11일까지 입법 예고한 결과 제출된 의견은 없었습니다. 이상으로 안성시 지방행정동우회 육성 및 지원조례 폐지 조례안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윤석원 소통협치 담당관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 보고는 미리 나눠드린 검토 보고서로 대신하겠습니다. 질의답변 곧바로 실시합니다. 배석하신 팀장님께서는 보충 설명이 필요한 경우에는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은 다음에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하십시오. 위원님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유광철 위원님.
예, 유광철 의원입니다. 설명 잘 들었습니다. 그동안 이 지방행정동우회법, 지방행정동우회 육성 지원 조례에 대해서 폐지 조례안이 이번에 올라왔는데 이게 상위법에 지금 이렇게 근거가 돼가지고 조례를 폐지한다고 이렇게 하셨습니다.
네.
아니 근데 이게 원래 상위법이 이렇게 생기면은 이 조례를 없애는 게 아니고 이 조례를 좀 더 구체화 시켜가지고 이렇게 예를 들자면은 예산이 좀 헛되게 쓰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도 더 이렇게 조례를 정비해서 만드는 게 맞지, 이거를 폐지하는 게 맞지 않다고 저는 본의원은 생각되는데 이거 왜 이걸 폐지합니까?
예, 우리 이제 지방행정동우회 관련 조례를 보면 거기 이제 지원 사업 내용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내용에 따라서 지방행정동우회에서 이제 활동을 하고 저희 시에서 약간의 뭐 예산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 상위법의 지방행정동우회법에 보면 거기에 이제 그 예산을 지원할 수 있는 항목이 있어요. 그 항목이 뭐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조례 내용하고 같습니다. 그래서 상위법에 따라서 지원해주고 활동하는 하면 뭐 이상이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똑같은 말씀이신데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닌데 어찌됐든 간에 이게 상위법에 근거가 생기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면 이 조례를 더 구체화시켜가지고 정비를 해가지고 이렇게 손을 <laughs> 봐야지 이거를 폐지한다는 거는 본의원은 맞지 않다고 봅니다. 이게 전부 개정 조례를 올려야지. 예를 들자면은 이걸 왜 폐지 조례를 올렸다는 게 더더욱 이해가 안 됩니다. 이상입니다.
네. 또 다른 질의하실 위원님이 계십니까? 없으신가요? 그러니까 지방행정동우회 그동안 보조금 지원에 대한 게 뭐 행감이나 뭐 이런 데서 그동안 계속 제기가 되어져 왔었고, 이제 불구하고 이제 작년도 지난해에 이제 지방행정동우회법이라고 하는 이제 상위법이 만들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예. 그러니까 그동안 여튼 그 제도의 그 제도 조례 시행 적용에 여튼 이제 문제가 있었다라고 계속 <laughs> 제기가 있을 때에는 집행부가 전혀 지금 움직이지 않으시다가 오히려 이제 그 합법적으로 상위법이 지금 생긴 마당에 그것에 대한 이제 개정안이 아니라 이제 폐지안이 지금 올라와 있기 때문에 지금 유광철 의원님이 좀 말씀하신 것 같고, 일단 지금 집행부 의견은 우리 지방동호회법에서 지방행정 발전을 위한 필요한 사업이나 주민을 위한 공익봉사활동 요 부분에 대한 보조금 지급 근거가 지금 마련됐기 때문에 여지껏 그 동호회 그 올해 본예산 같은 경우에도 지금 동호회 보조금 그 예산이 섰죠.
네.
그 보조금 사업 내역이 구체적으로 뭐죠?
보조금 주로 이제 사업 내용이 그 환경 보존하고 동호회 자체적으로 사회질서 확립운동 쪽에 주로 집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여튼 그동안 이제 그 지방동호회에서 보조금 대한 그 지급 근거와 그리고 그동안에 이제 그 보조금이 지출됐던 사업 내역 자체가 상위법을 갖고 충분히 여튼 이제 시행이 가능하고 적용이 가능한 범위 내에 있기 때문에 지금 조례를 폐지해도 여튼 문제는 없어 보인다라고 하는 게 여튼 집행부의 판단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불구하고 지금 이광철 의원님께서 의견을 주셨기 때문에 잠시 의견 조율을 위해서 정회하겠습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 정회 시간에 의견을 조율을 했습니다. 의사일정 제3항 안성시 지방행정동우회 육성 및 지원조례 폐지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합니다. 이의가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윤석원 소통협치 담당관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